예, 오늘 할 대목이 능견심불상응념이죠. 예. 지난 시간 걸 한번 읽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앞에 일 번까지 한번 넘겨보세요. 상응, 집상응념까지. 일자는 집상응념이니여 이성해탈가 급신 상응지하야사 원리고요. 이자는 부단상응념이니여 신상응지하야 수학방편하야 점점 능사하며 덕정심지하야 사구경이고니라. 삼자는 분별지 상응념이니여 구계지하야사 점리하며 내지 무상방편지하야사 구경이고요. 사자는 현색불상응념이니여 색자재지하야사 능리고니라. 오자는 능견심불상응념이니여 의심자재지하야사 능리고요. 육자는 근본의 불상응념이니여 보살신지하야 득입하고 여래지하야사 능리고니라. 거기까지요. 자, 그러면 한번 차곡차곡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이제 삼강내를 모시면서 에, 소멸하고 번식하는 소식의 경계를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서로 깨잡아 가지고 이렇게 물고 이렇게 그 염불을 마쳤죠. 예, 그러니까 아침에 해가 뜨기 전에는 사실은 방문을 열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옛날 어른들은. 음. 그 해가 뜨면은 방문을 열고 이렇게 나가는 게 좀 순리에 맞춰 스님들은 뭐 성격이 급하니까 새벽부터 일어나서 막 설쳐버리잖아요. 어쨌든지 우리가 목탁을 새벽에 치는 이유는 뭐죠? 새벽이 목기운이라서 그 기운이 맞춰서 치죠. 저녁에 잘 때는 뭘 칩니까? 쇠를 치죠. 저녁에는 금기운이라서 쇠기운을 쳐가지고, 우리가 이제 절에서 살면서 수행생활이 전부 내 혼자 그 독불적으로 아집스럽게 혼자 법도 없이 만들어서 하는 게 아니라 순리대로 해가 뜨는 방향대로 부처님의 우요 삼잡에서 돌고 오르고 내리는 걸 그 깨잡아서 절대 그 외면하지 말고, 그게 일상생활에서 살을 잡아가지고 적사표법이라 그 이치를 예, 깨잡아 들어가는 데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메마른 단어 쪽지만 외워가지고 뭐 사전에 외우듯이 쪼르르 분석해가지고 이게 뭐 도표나 그리고 요렇게 해가지고는 마른 짝대기 물 짜내기 하듯이 해가지고 거의 도통 돌아가지가 않는다는 거죠. 태엽 감아가지고 시계 돌아가는 거 비슷하게 물 주면 크고 물 안 주면 안 자라고 이런 것이 아니라 오늘 또 어 이제 비가 이렇게 살 내리는 기미가 보이자마자 어때요? 나무가 어제부터 잎사귀 돋아나더라고. 아이고 초잡더라고. 오늘 아침에는 제법 많이 돋아났어요. 그죠? 어제 잎사귀 보이지도 않은 잎사귀가 쑥 커버렸죠. 정원 있는 분들은 느낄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꽃 우매 초기 그 추운 날에 그걸 깨잡아서 톡 돋아날 때부터 꽃이 지자마자 또 열매를 깨물고 앉아가지고 조롱조롱조롱 해가지고 열리기 시작하잖아요. 열매가 많이 연다고 여름이잖아요. 여름. 여름. 보면 안 보이는 것이 많이 보인다고 봄. 음. 겨울은 겨우 산다고 겨울이거든. 겨우 산다고. 겨우. 예? 겨, 겨우, 겨우란 말이 원래 한문이에요. 재우 산다. 이거 재우. 이거, 저, 그, 제, 재우, 겨우 제자 있죠? 일파제동, 만파사, 겨우 제자. 어. 복잡하게 쓰는 거 있잖아요. 이게. 어. 자, 그래서 잎사귀, 저, 꽃이 지자 거기서 깨물고 열매가, 여린 열매가 그냥 안에 씨도 안 연걸 것이 조롱조롱 있다. 저것이 좀 계속 자라가잖아요. 그죠? 또 그, 그 끝을 잡아가지고 또 퇴락이 되고 익어갔다가 또 떨어졌다가 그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 저기 연가정도가 같은데 기건덕지라고 이렇게 어디야 그 신심행에 그렇게 나오죠. 어, 그런 식으로 쭉 나오는데 하나의 글이 글이 아니고 삶이 되어야 되고 기신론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하니까 중노릇을 사오십 년 하셨는데 여래장이라고 하는 이런 대목을 기신론 할 때 난 저는 여러분들이 다 이해하시리라 생각하고 설명을 했어요. 그런데 깜짝 놀랐어요. 공여래장이니까 처음 들어보는 소린데 불공여래장이에요. 아유 생소한데. 우리가 여실공과 여실불공을 앞에서 다 했어요. 했어요. 내 딴에는 설명을 충분히 드렸다고 생각했는데 아유 이거 뭐 외우고 자시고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그 안 까마운지 쑥 까마운지 구분이 안 가는 거예요. 공여래장. 공여래장이 뭐예요? 확 뜯어볼까 뭐. 불공여래장은? 공은 망상이 없다고 공이라고 했죠. 불공은 열반이 공하지 않다고 했잖아요. 공이라고 하는 거는 불생불멸이에요. 반야심경에. 반야심경에. 공하지 않다고 하는 것은 아자아제 바라아제 바라성아제 자타일시 성불도로 끊임없이 우리 마음에서 우러나는 자비심을 펼쳐나가서 심상이 항하사에 무르성공덕이 있다고 우리 앞에서 최상용 배웠잖아요. 그런 것들이거든. 그 공여래장은 딱 잡아가지고 인물로 누가 공여래장입니까?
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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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수. 그리고 불공열애는 보현보살이거든. 그 진, 문수보살을 다른 말로는 진공이라 그래요. 보현보살을 다른 말로는 묘유라. 어디 많이 들어보던 소리예요, 지금. 들어보기는 평생도록 쳐다보고 되는데 평생에 그것이 그건지는 모르는 거야. 그냥 안경 쓰고 안경 찾는 거지. 내 안경 어디 갔냐고. 그래서 이게 이제 지금 이제 집상응념이니 부단상응념이니 요 뭐 마른 쪼가리 외우는 게 중요하지 않고 이게 전부 집상응념이니 부단상응념이니 분별지상응념이니 현색불상응념이니 능견심 불상응념이니 근본 불상응념이니 근본업 불상응념이니 이게 전부 다 무슨 말이에요? 어디, 어디에 있단 말이에요?
여래장.
그걸 빨리 대답 뭐하나. 여래장, 여래장. 그게 전부 여래장이다. 그죠? 여래장은 한 모습도 없거든. 일상의 무상이에요. 여래장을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화엄경을 여러분들 다 배워봐서 알지만은 보현 삼매품에 보면은 보현보살이 삼매에 들어갑니다. 어떤 삼매에? 비로자나 여래 장신 삼매에 들어가요. 여래장의 신, 여래 법신의, 여래장이 여래 법신이거든요. 그 삼매에 들어갑니다. 누가? 보현보살이. 화엄경 시작이 그래 돼요. 그죠? 여래 현상에서는 부처님이 구중방광을 하고 여기 뭐요? 중도 방광을 일, 백호 미간 방광 두 번 하잖아. 여래 현상품에서. 그죠? 여래 출현품도 요거 미간 방광 아니면 입에서 방광하는 거예요. 미간이라고 하는 거는 진공이에요. 절대적인 진리. 입에서 방광하는 거는 묘유라. 이게 다른 사람 못 가르쳐줘요. 이거. 다른 데 책에 나오는 것도 아니라. 죽을 똥 살 똥 공부를 해야 그게 이제 드러나게 돼가 있어. 그러니까 화엄경도 하나도 공부도 안 하는 것들이 엉뚱하게 그렇게 자꾸 그, 그 화엄경 강의를 하려고 자꾸 법문을 하려고 이러면 안 된다고. 봐도 몰라, 봐도 몰라. 예. 오십 년 운전하는 사람이 아이고 내 운전 잘 못한다는 사람하고 면허증 없어서 운전 못한다고 다르다 이거야. 자, 여기서 여래장이라고 하는 건 다른 말로는 연화장이라 그래요. 연화장. 에? 여래장을 다른 말로는 수행의 입장에서는 금강장이라 그래요. 여래장을 진공의 입장에서는 무슨 장?
허공장.
어찌 그걸 정확하게 알지? 허공장이 허공장. 묘유의 입장에서는 무진장, 무진장.
무진장.
아헤이, 다 안다. 그 무진장이 하는 게 뭐가, 뭐가 무진장이야? 신장, 게장, 참장, 게장, 문장, 시장, 해장, 염장, 지장, 변장 이런 것들이 열 개가 아니라, 열 개가 열이 아니라 그게 무진장이야, 무진장. 아, 여래장이라는 것을 이 마음이 일체 유심조라고 하는 것이 무진장이라고도 한다. 여래장이라고도 한다. 그 부처님의 세계라서 화장 세계의 연화장 세계라고도 한다. 연화장. 일장, 월장, 소리화장, 그 우리 금강 저기 십지품이 쭉 나오잖아요. 그죠? 구사모독장.
구사, 구사 마득. 너 벌써 또 흥분, 아, 흥분 안 하니까, 내 흥분하니까 선생님 날씨 비웃는데 저래 또 흥분한다 했었네. 이게 여래장이라고 하는 개념이 기신론에서는 어떻게 여래장을 보고 있냐면 일심을 가지고 여래장이라 합니다. 중생심을 여래장이라 합니다. 어여래장하야 유 생멸심이라. 여래장의 자성이 청정한데 불각으로 비뚤어지면서 생멸심이 생겨졌다. 생멸은 자체가 어디에 재무자성, 무자성, 자성이 절대 있는 것이 아니고 남녀노소 빈부귀천이 있는 것이 아니고 미끄러져서 인연 따라서 그렇게 나올 뿐이다. 큰 소리든지 작은 소리든지 다 꿈일 뿐이다. 꿈속에서는 큰 소리 작은 소리가 심각하지만 꿈을 깬 사람한테는 한 소리도 안 들리거든. 이해가세요? 이것이 우리가 이제 여래장을 잡아 들어가는 그 공여래장의 입장에서 망상이 없는 걸 잡아 들어가서, 그럼 공여래장 또 이런 얘기했어요. 제전여래장, 출전여래장. 그걸 갖다 내가 제전법신, 출전법신. 하도 못 알아듣는 것 같아가지고 요번에 그 책을 내는데 두 사람이나 그 질문을 해가지고 내가 글 써놨는데 이해가 안 가는 거야. 그래가 행복한 화엄경이라고 저번에 배운, 받은 책이 있죠. 그 동경대학에서 화엄경 전공을 하셔가지고 십 년 동안 그 화엄학 박사 정음 선생님이 한 책, 그죠? 그 사백구 페이지 보면 그런 내용이 나와요. 문수가, 선재동자가 사라림에서 문수보살을 친견하고 난 뒤에 다시 이제 선재동자가 오십삼 선지식을 다 돌고 돌고 돌아와서 소마나국 보문국에서 문수보살을 다시 만났다. 이것을 일본 사람이 쓰는 책을 그대로 뺏겨 놓으시는가 봐요. 시본불이라고 한다. 시본불이라고 하는 것은 기신론의 시각과 본각이 둘이 아니라고 하는 얘기다. 그래서 그 밑에 써놓기를 시각이라고 하는 것은 문수보살이 누구죠? 선재동자가 오십삼 선지식을 처음 찾아가는 길이고, 본각이라고 하는 것은 다시 문수보살을 뒤에서 만난 것이다. 이 얘기 맞아요? 이 얘기가 맞냐고. 본각이가 먼저예요? 시각이가 먼저예요? 자, 법화경 얘기를 빌립니다. 법화경에 탕자가 집을 잃어버린 궁자가, 왜 성경 기독교 탕자가 왜 나와? 그 궁자가 궁자 경학이라 저거 집에 있다가 본가를 잃어버려가지고 집을 나갔지요. 그죠? 집을 안 잃어버렸을 때는 본각이요. 본래 여래장이라 이 말씀입니다. 본래 여래장 우리가 그걸, 그런데 집을 나가가지고 자기 본가를 잃어버린 것이 번뇌에 얽혀가 있는 여래장, 제전여래장, 제전법신이라 이거죠. 불가기한테 혼침을 당해가지고, 그쵸? 그러다 어느 날 살살살살 뺏겨가지고 점점 멸상을 없애고 이상을 없애고 주상을 없애고 생상을 없애서 본래 면목을 찾아서 어, 여기가 내 집이네. 대문을 열고 비로소 내가 내 집에 다시 돌아와서 내 본가인 걸 인정한 게 비로소 깨쳤대서 시성정각이라 한다 이거예요. 그게 시각이에요. 본각이 먼저예요? 시각이 먼저예요? 어? 본각이 먼저지. 본각이 먼저예요. 본래 부처인데 시각은 지금 처음에 살아리면서 문수보 선재동자가 출발하는 시작해서 시각이 아니고 비로소 다시 깨쳤다. 비로소 시자예요. 기신론 해보니까 알잖아요, 우리가. 자, 우리가 이게 내가 왜 그 사람을 비판하는 게 아니고 저번에 화엄경 소초 번역했는 열삼십사 권이나 내는 선생님도 있지만은 책장을 데낄 때마다 엉망진창이잖아요, 번역이. 그러니까 그 스님들 뭐라 하는 게 아니에요. 왜 책을 내냐 이거야. 명리 때문에 내는 거예요. 누구누구라 할 것, 어른아 할 것 없이 큰 스님, 작은 스님 전부 다 책을 좀 제발 내지 말아요. 이십 년이 되든 삼십 년이 되든지. 요번에도 내 떼밀려가지고 내는 편인데 책을 내면 안 된다고. 책을 내면은 그거는 범죄 행위에 가까운 거라. 조금 전에 얘기했던 거는 정반대 뜻이잖아요. 그죠? 네. 여러분들 집에 행복한 화엄경 가서 사백구 페이지 보시라고. 그래 번듯이 써놓고 아무도 문제 제기를 안 한다고. 그것뿐만 아니라 열세 번째 구족 우바세, 구족 청신사. 구족 청신사 들어봤어요? 구족 청신사. 예? 구족 청신사라니까? 삼백오십칠 페이지 구족 청신사. 페이지는 맞는가 모르겠다. 구족 청신사가 어디에 계세요? 우바이는 번역하면은 청신녀, 우바세는 번역하면은 청신사잖아요. 그죠? 다른 것도 아니에요. 동경대학에서 화엄경을 전공한 스님이 책에 그래 대가 있다니까 지금. 그 스님을 비판하는 게 이게 한국 불교의 현실이라니까요. 그러니까 기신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래장 이러니까 어, 이 사람 왜 많이 빠졌냐면 이 맛을 모르거든. 여래장의 맛을 모르거든. 그 청량국사가 딱 집어서 얘기하잖아요. 삼성공룡관에서.
불신, 자심이라. 우리가 여기 우리는 자성청정을 제일 먼저 믿는다 하잖아요. 그죠? 어떻게 믿는 방법을 한번 얘기 한번 해보시죠. 어떻게 믿어요? 자성청정을? 얘기해봐요. 그 대놓고 믿어? 안 믿지? 내가 믿어나니까 그냥 믿겠습니다 하고 죽을까 싶어서 얘기를 하는 거죠. 안 믿잖아. 이 자성청정을 믿는 거기에 대해서 그 믿음이 서는 게 기신이거든. 안 믿는다 이거요. 묵제스님 어떻게 해? 많이 묵지 안 묵지? 안 믿잖아 지금. 안 믿으니까 이와 같은 이렇게 이빨 빠진 현상이 일어나 버렸어요. 그 원효 스님도 하면 못 믿을 걸 이렇게 얘기해놨다고. 불신자심이라 자기 마음을 못 믿어, 안 믿어. 그 뭐 믿는가 가만히 쳐다보면은 자기 마음을 믿는 사람이 행동을 곧다이를 안 해. 그래가지고 행동을 그래 내가 할 수밖에 없지만은 내가 나를 돌이켜서 갈 수는 없지만은 내가 지금 강물에 떠내려가고 있다는, 물에 빠졌다는 사실은 우리처럼 알고 있어야 돼. 이것은 폭류에 내가 휩쓸려가는, 음류에 휩쓸려가는 것이지 내 본심은 아니다고 하는 거 알아야 되거든. 예? 그걸 알기 위해서, 그러니까 아까 우리 그 대표님이 선생님 요새 열심히 하면 뭐 계속 하는데 요새 하는 게 아니고 맨날 하던 거예요, 그거는. <laughs> 맨날 밤을 새우면서 계속 공부하는 거 하루도 안 빠지고 매일 하는 일이에요, 내인데는. 뭐 오늘 뭐 책 낸다고 하는 일이 아니잖아요, 그죠? 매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계속 같이 살아와가 알잖아요, 우리가. 매일 해도 그 길이 안 보이는 길이라. 그런데 중요한 거는 내가 여래장을 알았다, 맛을 이렇게 챙겼다 이런 것이 아니고 오늘 또 이 집상응념이든지 분별지 상응념이든지 이러한 것들이 부단상응념이 여래장 외에는 달리 설명할 길이 없잖아요. 그죠? 여래장에는 어떤 입장에서 설명하냐면 우리 일심을 청정한 부처님과 같다고 하는 입장에서 설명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아뢰야식이라고 하는 것은 진망하합식이라. 여래장에서 뭐가 합쳐진 거예요? 망상무명이 덮쳐가지고, 그죠? 각과 불각이 됐잖아요. 그러나 여래장의 모습을, 여래의 모습을 잃어버리지 않기 때문에 각 속에서도 그, 그, 뭐, 뭐지? 각 속에서도 성정본각이 있어요. 그죠? 우리 하도 참선을 해서 밀고 들어가는 자성청정, 견성성불 하는 게 그 성정본각이라. 그러나 견성성불을 한다 하더라도 본분은 견성성불이 돼가 있다 하더라도 신우는 있는 거야. 늘 세월 따라서 비바람의 시공에 인연에 침탈되는 게 있다고. 그걸 갖다가 성정본각, 수렴본각, 수렴이라고 하는 거 오염을 따라간다는 거 아니야. 불수자성 수연성이죠. 그죠? 그 수염을 내가 뭐라 했습니까? 수연이라 해도 된다. 수, 불수자성 수연성, 불수자성 수염성. 그러니까 그 실천한다 번역에는 수연이라 해놨거든. 수연본각 있잖아요. 수련본각이라고 써요. 똑같죠. 그 수동이라 해도 된다.
구례 부동은 여래장의 입장이고 아뢰야식의 입장에서는 부동이 아니고 동의 입장이에요. 수동, 동을 움직이는 걸 따라간다. <clears throat> 왕복서를 외워봐서 아시지만 이수사변이라 하잖아요. 그죠? 흐르는, 흐르지 않는 것은 강물은, 강은 흐르지 않지만 강물은 흐르거든. 흐르는 것과 흐르지 않는 것을 똑똑히 알아야 되거든. 이 생각은 변하지만은 마음은 변하지 않는다고 불변과 수연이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그죠? 본체가 비었던 체공과 성사라고 하죠. 체공. 본체는 본래 없어. 이게 그 책에 있는 모습이 아니고 내처럼 딱 붙어가지고 내 인생이라고 생각해야 되는 거라, 이게. 그게 우리 삶이에요. 우리는 프로페셔널 전문가들이잖아요. 또 우리 흥분해 보면 안 되는데. 하여튼 이게 여래장이라고 하는 게 다른 말로는 여래법신입니다. 아, 별 얘기 다 했어요. 연화장까지 다 했어요. 그죠? 허공장, 무진장까지, 그죠? 또 진공묘유까지. 그걸 알고 난 뒤에 이제 이런 선시 같은 거 싹 보면은 굉장히 기분이 상큼한 거라. 그러니까 이 책은 잘 했겠지만 능력도 안 되면서 이걸 해놨다. 범죄 행위에 가까운 거라. 그러면 하란종사라고 내 눈만 아니고 남의 눈도 까뿐다고. 아까 시본불인데 시각은 선제, 선제가 처음에 사라림에 출발하던 데고 본각은 그 뭐죠 소마나성에서 보문국에서 저 뒤에서 문수보살을 만난 거다. 그게 맞아요? 완전 그 반대 해석이잖아요. 반대 해석. 내가 파식망상 필부덕처럼 반대 해석이잖아요. 그러니까 어제 아래는 오죽하면 뭐까지 올려놨습니까? 절만자. 고려 대장경에는 육십 하음에는 만자 안 나와요. 사십 하언경에도 안 나와. 내가 다 찾아봤어. 팔십 하언경에만 만자 나오거든. 열애 십신 상해품이라든지 또 그 입법계품은 두 번 나와요. 어디에 나와요? 해당 비구 또 성견비구 나오는데 우리 저번에 그 잔치할 때 이렇게 해당 비구 누가 가져갔어요? 해당 비구? 여기는 안 계시나요? 어, 그림 있잖아요, 그림. 해당 비구 가슴에 만자 거꾸로 되는데도 좋다고 가져갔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저기 어디죠, 그거 저기 문수보살 마정수기 하는 보현보살하고 있는 제팔십 권 그거 그 보현보살 있잖아요. 이 팔 뻗어가지고 마정수기 하는 거 그것도 팔이 거꾸로 돼 있잖아요, 그죠? 오른팔인데 왼팔로 돼 있죠.
뭐 오른팔인지 왼팔인지 아는 책을 봐도 뭐 모른다 우리가. 책을 봐도 모르고 문수 지남도 천년 전부터 틀려가 내려오는 거예요. 그죠? 자, 고려 대장경 속에 틀린 것도 그만큼 많이 있는데 지금 또 이렇게 우리가 이 책 괜히 좋은 책 받아 그러면 이렇게 내 가지고 또 틀려서 되겠냐? 그러면 어떻게 되냐? 악착같이 서로 같이 검토하고 연구하고 해가지고 가급적 옛날 거 안 틀려야 되겠죠. 물론 우리 어른 스님 화엄경 강설책도 그 사자빈신부터 다 틀려가 있는 거라. 그 아까 그 저기 얘기하던 그 행복한 화엄경 거기도 사자빈신 삼매든지 사자빈신 비구니든지 그것도 다 틀려가 있어요. 글자 한자 틀리는 거 별거 아니잖아요. 그죠? 대장경 원문만 보면 된다고 자기가. 안 그렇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내가 글을 쓰는데 그거 원문 이렇게 보다가 뭐, 뭐 어른 선생님 거 뭐 다 맞겠지 생각해가지고 또 그대로 인용해서 다 썼어요. 하고 보니까 어때요? 다, 다 틀리가 있는 거야. 제목부터 가목부터 다 틀리가 있는 거야. 제목부터 이렇게 잘라나가는 게. 세상에 여자를 남자로 바꿔놓은 게 어딨노? 구족 우바이를 갖다가 우바새로 바꿔놓은 게 어딨냐고. 예? 아니 읽어보면 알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여자는 입술이 내처럼 앵두처럼 뿔고 피부는 무슨 빛? 그? 피부는 무슨 빛? 우유빛이가 금빛이었지. <laughs> 속았지. 피부는 금빛이고 황금빛으로 이렇게 잘라냈고 머리는 내처럼 삼단결 같이 쫙 길게 늘어가지고 예, 눈동자는 금푸르고 머리는 금푸르고 이러면 눈동자는 새까맣고 앵두 같은 입술에 그게 남자가 여자가? 예? 남자야? 내가 왜 그런 얘기 하냐면은 경전을 한 번만 읽어만 봤으면 그렇게 써놓지는 않았을 거 아니야 이 말이야. 대장경은 읽어보지도 안 하고 남의 이런 게 있으면 저 이 차 자료, 삼 차 자료 뺏겨가지고 해가지고 그 저기 그 책을 내놓으니까 틀린 걸 가지고 뺏기가 틀린 거 내놨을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앞에는 전부 다 육십 화엄경 뺏겨놓고 뒤에는 밑에 본문은 전부 팔십 화엄 다 집어 이어놓고 아래 맥락이 서로 맞지가 않아. 야, 그러니까 교수들이 학교에서 뭐 박사들 공부 안 하는 줄 알지만 화엄경을 한 번도 안 해주 스님 그러더라고. 화엄경 이렇게 회의하는데 가서 박사들 같이 앉아있으면 팔십 권 일 권부터 팔십 권 읽은 사람이 한 명, 한 번도 안 읽어보고 와서 앉아있다는 거야. 공부하는 사람이 볼 때. 그 괜히 뭐 개인적으로 이렇게 신상을 잘 보시해준 스님한테 욕해서 미안하지만은 이건 스님을 욕하는 게 아니라 불교가 이렇게 우리가 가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 고마운 거예요, 사실은. 아무것도 모르면서 끌려와가지고 어떻게 강제 수용소에서 이렇게 이어서 같이 공부해 주신다는 게 그러면 그러니까 그런 분들보다 훨씬 나은 거예요, 우리가. 모르더라도 한 발짝 한 발짝. 자, 그러면은 여기서도 이해가 안 가실까 싶어서 우리가 항상 기준점을 여래장에 두고 밑에 다 밀려나갑니다. 그죠? 여래장이 뭐냐 하면은 참 생명이라. 여래장이 참 생명이고 나의 일심이고 윤회를 돌지 않는 나의 모습이요. 그러니까 잡고 보면은 절대 잡을 수 없고 아무리 바라봐도 쓸 수는, 바라볼 수는 없지만은 내가 이걸 뭐라 하죠, 이게. 손가락이 절대 손가락을 가리킬 수 없다고 하는 사실. 그죠? 세상 만사의 일체 제법은 내가 다 이렇게 이렇게 판단을 하지만은 제법을 가리키는 제법은 있다 손치더라도 제법을 알고 있는 나는 무아요. 제법의 무아. 예? 이 현실이잖아. 그 이런 쪽으로 어떻게 가다 할까, 가다 할까 못 가다는 이유는 분명해요. 아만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만 때문에. 아까 조금 전에 읽어서 느꼈지만은 신상응지 발심해서 해가지고 쭉 밀고 나가서 어느 정도 이제 제압이 된다. 그 다음에 구계지에 가가지고 육현전지까지 가야 이제 반야바라밀 할 때 상속상 정도 이게 제압이 된다. 그 다음에 분별지 상응년까지 밀고 나가려면 무상방편지라고 하는 분별 제칠 말라식 있잖아요. 그게 밀고, 물고 뜯어 나가면 제칠지가 무상방편지거든. 무상방편지는 뭡니까? 아무 내라고 하는 아상덩어리가 다 나가 떨어지고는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돼. 구계라고 하는 것은 지킬 것을 제대로 구족해서 지킨다. 이 말이잖아요. 탐진치가 없기 때문에 아, 저 사람 제대로 갖춰졌다 하잖아요. 그게 구계라, 구계. 청정법신이야, 그냥.